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십일월 이십육일 날 추천 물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물건은 매월 둘째, 넷째 금요일과 토요일 날, 금요일 날 오후 일곱 시부터 토요일 날 오후 세 시부터 해서 약 두 시간에 걸쳐서 되는데, 오늘은 저 한 두 시간이 더 걸릴 건데, 맨 마지막에 그 우리 이제 맹지에 있는 건물이 두, 있는 땅이 두, 두 개가 나왔거든요. 근데 그것이 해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했고, 그 다음에 그 경매로 나오지 않은 일반 물건에 도로에 대해서 막았던 거를 이제 판결만 받은 거나 이런 걸 갖고 따로 설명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한, 한 일, 이십 분을 더 걸릴 겁니다. 제일 첫 번째 물건입니다. 강원도 강릉시 물건 이제, 음, 개요부터 제가 먼저 드리자면은, 강원도 아파트의 이분의 일 지분 매각이고 강제경매인데, 이 강제경매를 청구한 사람은 여기서 전세를 들고 있는 사람이 강제경매를 청구했는데 전세보증금이 천오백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이 그 이분의 일 지분인데 이분의 일 지분권자하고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임대차 보호법에서 이분의 일 지분권자하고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도 임대차 보증금에 대해서는 부동산 전체에 대해서 배당 요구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분은 처음부터 청구 자체를 계약한 사람 이분의 일 지분만 경매로 집어넣는 걸로 청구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조금 제가 보기에는 그, 예, 법무사나 누구 법의 전문가를 도움을 받아서 이 경매를 청구를 했을 텐데 조금 잘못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먼저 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건물에 전세가 들어있는데 땅만 경매로 나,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위에 건물에 있는 사람은 자기 전세 보증금을 땅에게 낙찰받은 것도 배당을 달라고 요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건물인데 건물에 대해서 전체를 자기가 전부 다 전세를 얻은 것이지, 전세 계약을 할 때 이분의 일만 쓰는 걸로 전 아파트를 계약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계약자하고 겨-, 계약을 해왔다고 하더라도 건물 전체에 대한 걸 위임받아서 계약한 걸로 보는 겁니다. 이거는.
왜? 그동안 다 이렇게 쓰고 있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건물 전체에다가 경매를 집어넣어도 되는 건데 이분의 일 지분만 경매로 해서 이분의 일 지분만 경매가 진행된 그런 사건입니다. 여기 보면 아파트가 있고 여기 조그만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 이 주문진이 그 주문진 시장을 가보시면 예전에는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않았었는데 주문진 시장에는 지금 앞에다가 관광버스 시장이 따로 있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좀 오고 상당히 관광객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주문진에 있는 그 아파트는 월세를 주거나 뭘 하더라도 그 동네에 그걸 서울에 계신 분이 사지 않고 월세로 해서라도 거기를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나기 때문에 세가 아주 잘 나가는 곳입니다. 매도 물건 권리 분석입니다. 아까는 이제 제가 그 물건의 개요를 했고 이번에는 권리 분석을 했는데 이 사람이 대항력이 없는 세입자입니다. 왜 대항력이 없냐면 근저당 설정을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했죠. 보면 그 사람들이 한국주택은행 때 한 겁니다. 근데 그 근저당권을 주식회사 국민은행으로 이천십오 년 옮겼는데 이게 구십사 년도에 한 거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입주를 한 것은 언제냐면은 이천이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 년도에 했고 여기에 설정은 구십사 년도에 있기 때문에 이 세입, 여기에 있는 세입자는 그 대항력은 없는 세입자입니다. 근데 다만 제가 조금 걱정되는 것이 있는 것은 뭐냐면 여기 보면 주택은행이죠. 처음에 했던 거지. 그러면 주택은행에서는 돈을 빌려준 것이 아니라 빌려줄 때 옛날에는 이런 아파트를 지었을 때에 그 뭐 이십 년 상한 월 얼마 이런 식으로 설정이 돼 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천팔백만 원이 다 있는데도 얼마 없을 수도 있고 그것이 저기 뭐야 다 갚았을 수도 있는 건데 서류상은 아직 남아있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걸, 그렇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보게끔 되면 여기 보면 대항력은 없고 이분의 일을 청구를 했는데 이 사람이 만약의 경우에 음, 이 여기에 보면 기준 권리가 구십사 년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배당 요구를 했을 때 지금 임차인이 천오백만 원이잖아요. 그럼 소액 임차인으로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그렇지가 않고 구십사 년도에 이것이 설정이 그대로 살아있으면 구십삼 년, 사 년도 가격에 의해서 소액 임차를 봐야 되기 때문에 구십사 년도는 천오백만 원이 소액 임차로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만약의 경우에 이것이 구십사 년도가 이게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가격이 없어서 허, 허송으로 만약에 줄었다 그러면은 그러면 이건 소액임차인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소액임차인으로도 배당이 된다는 얘기죠. 있는 사람이. 근데 이 설정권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돈이 뭐 몇백만 원 정도 남아있다고 할 때는 그 사람이 그 소액임차인으로 들어가지 않고 대항력도 없다는 얘기인데, 만약에 경우에 이걸 알아봤더니 천팔백인데 뭐 삼백, 사백밖에 없다. 그럼 여기 세 들은 사람이 삼백, 사백을 갚아버리면은 대위변제시키게끔 내리면 그러면 이제 대항력도 생기고 소액임차인도 가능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음, 구십사 년도에 천팔백이십만 원이라는 것은 그럴 수 있는 금액이 아니냐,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서 일반적으로 지금 나타나 있는 걸로 보자면은 이분의 일 지분이다 보니까 여기 천팔백이십만 원에 우리 여기 있다, 있다 보면 이게 그대로 돈이 다 남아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천오백을 사면은 이분의 일 지분이다 보니까 천오백만 원을 받은 것에 의해서 이분의 일 지분은 은행으로 배당이 먼저 가겠죠. 그리고 나머지 배당은 그 여기 세입자한테 그 남는 돈은 얼마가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남는 돈 가면은 남는 돈을 법원에서 여기 세입자한테 바로 주냐면 주질 않습니다. 안 주고 공탁을 시킵니다. 그러고 나서 낙찰자한테도 여기 집이 비어졌다는 것이 확인된다고 그러면 그 집을 비워줬다는 확인서를 가져가게끔 되면은 그때 법원에서 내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분의 일 지분을 사고도 이 집 아파트를 전부 다를 우리가 점유를 할 수가 있고, 그럼 우리가 이제 같이 먼저 세입자하고 같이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내가 하든지 해가지고 이거를 월세나 뭐 전세나 다시 또 놓을 수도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물건입니다. 물건 개요를 보시면 경주의 호동리에 있는데 전부 다 대지인데 오백칠십칠 평입니다. 그리고 건물이 두 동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오백칠십칠 평을 그 네 등분으로 한다 그러면은 한 백사십 평에서 백오십 평 정도는 되겠죠. 저는 처음부터 이거를 보고 토지 건물 전체 매각인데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이거는 사 등분을 분할해서 매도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보면 전원주택지인데 오백칠십칠 평이고 건물이 두 동이 있는 겁니다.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 없습니다.
자, 보시게끔 되면 한 필지, 두 필지, 셋, 넷, 다섯, 여섯 필지입니다. 여섯 필지가 이렇게 길게 있는 거죠. 도로변이 옆에 있습니다. 여기 노란 거 있는 것이 이게 뭐예요? 이게 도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 이거 친 게 있죠. 예. 이 친구는 뭐, 뭐, 뭐 접도구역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 자, 요렇게 돼서 여기 현황도로가 있고 여기 있죠. 집이 여기 한 채가 있고 여기 한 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이 이런 집이 한 채가 있고 이런 집이 한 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집은 조금 완전히 완벽하게 마무리가 안 됐다는 싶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근데 이 집은, 이 집은 제가 보기에는 나무까지 옆에까지 정원수까지 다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집이 마무리가 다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제일 먼저 여기에 있는 여섯 필지가 전부 다 대지입니다. 대지는 언제든지 우리가 건폐율과 용적률만 맞게끔 하면 분할도 할 수 있고 합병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합병은 땅 주인과 지목이 같은 합병이 됩니다. 건축법에 의해서 건폐율과 용적률만 맞으면 분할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낙찰 받으면 제일 먼저 이렇게 해서 하나 분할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를 보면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를 분할을 해서 여기 합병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또 하나 이렇게 분할을 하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개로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땅과 이 땅을 합병을 하고 분할을 하는 겁니다. 분할해서 이거를 집이 있는 땅 두 필지, 집이 없는 땅 대지 두 필지를 만들어서 네 필지를 분할해서 팔게끔 되면은, 제가 판단하기엔 지금이 아무리 가격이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두 필지 정도만 팔게끔 되면, 집이 있는 거 두 필지 정도만 팔게끔 되면은 우리 투자금 다 회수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나머지 한 두 필지는 팔리는 대로 갖고 있다 일 년이 걸리든지 이 년이 걸리든지 좀 부동산 경기가 좀 좋아졌을 때 팔고 나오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추천을 한 겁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도로변이 이렇게 있고 도로가 있고 여기 이 집이 한 채가 있고 여기 집이 한 채가 있죠. 그러니까 뭐 내가 보기에는 대지로 잘라, 잘라놓기만 하면 이게 이 사람이 자르질 않아서 그렇지, 잘라놓고 나서 네 개로만 만들어 놨으면은 이거 매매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낙찰 받으신 뭐부터? 분할부터 먼저 한다.
제가 보니까 여기에 있는 분은 뭐 그렇게 크게 뭐 하지 않다가 강제 경매가 들어온 데다가 울산 신용보증금에서 압류가 돼 있지, 하나은행에서 압류돼 있지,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또 저기 뭐야 이것이 강제 경매로 들어왔지, 이러다 보니까 아이고 나 그냥 이거 그냥 그냥 생각하지 않고 이 빚 털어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경매로 나온 것 같은데, 이 경주에 있는 땅들이 그 대지 말고 전이나 임야 같은 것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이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이상 거래를 되고, 대지에서 택지로 만들어 놓은 건 백만 원 이상 갔었어요. 그동안 쭉 한 것이. 근데 이게 경기가 이래서 그런지 또 이걸 자르지 않고 한꺼번에 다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근데 물론 이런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게 보면 집을 두 채를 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번에 문재인 정부 때 만들어 놓은 것이 한 채를 살 때는 사 퍼센트, 두 번째, 그러니까 집이 두 동이죠. 건축물을 갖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는 사 퍼센트고 하나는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팔 퍼센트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기 저기 취득세를 낼 때. 그거는 이제 가격이 뭐 일억 원 미만이라든가 뭐 이랬을 때는 또 취득세를 그렇게 안 내기 때문에 그걸 이제 분할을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했을 때는 또 좀 줄일 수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현재 상태로 그냥 우리가 봤을 때는 사 퍼센트 내고 두 대를 샀으면 팔 퍼센트를 낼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뭐 보면 음, 충청남도 아산시의 전원단지 안에 토지 건물 전체 매각인데 이것이 뭐야? 오억 칠천육백이 이억 팔천이백까지 떨어졌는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땅이 백삼십 평에 건물이 있는데 오억 칠천육백만 원이다 그러면 그냥 느낌에 감정을 조금 많이 한 것 같다 싶은 생각은 들어요. 그렇지만 아산이라는 곳은 그 제가 지금 요 근래에 부동산 투자로 가장 좋게 보는 곳이 용인, 처인구, 그 다음에 오산, 그 다음에 안성, 그 다음에 평택, 화성, 요 다섯 군데 정도는 그래도 경기가 나빠도 앞으로 일, 이 년 정도까지는 상당히 많이 상승세를 할 거라고 보는 지역인데, 아산도 마찬가지거든요. 여기 아산도, 아산도 그럴 쪽으로 보는데 그래도 감정가가 조금 비싸게 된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들지만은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니까 그렇다 그러면은 이거는 나 혼자 단독 응찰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신다 그러면 내가 칠십 퍼센트에 팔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십구 퍼센트에 샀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한 이십 퍼센트의 이 마진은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갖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이 땅도 약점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요건 요 땅인데 이렇게 전원주택지 안에 있거든요. 그 전원주택지 안에 있다는 얘기는 이게 살기는 좋다는 뜻이죠. 환경이나 이런 것이 제대로 다 만들어졌다는 뜻인데, 요 집입니다. 요 집인데 제가 보면 앞에 풀이 났고 이게 건설회사 이름으로 그대로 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분양을 했는데 한 사람도 여기 분양을 다른 건 분양이 됐는데 이건 분양이 안 됐다는 뜻입니다. 분양이 안 됐다는 얘기는 다른 곳하고 가격 차이를 봤을 때 똑같은 가격이라면 사람들이 이 집을 안 샀다는 뜻이에요. 그렇지만 이것을 만약에 분양을 할 때 낮춰서 분양을 했다 그러면 분양이 됐을 수도 있는데 오 퍼센트 십 퍼센트를 낮춰서는 안 되고 삼십 퍼센트를 낮춰서 팔았다 그러면 내가 보면 분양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 그럼 왜 그 건설회사에서 했는데 이 분양이 안 됐을까? 제가 봤더니 제가 여기다가 가스 저장 탱크라고 내가 적어놨죠. 이건 감정평가사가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편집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이제 이렇게 늘었죠. 여기 보면 여기도 있죠. 내 땅 차고 옆에 이런 것이 있는데 이 가스 저장 탱크는 보면 전원주택지 안에서 전부 다 쓰는 가스 탱크야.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으니까 가스차가 와서 여기서 가스를 넣어놓고 나면 이 가스를 해서 제가 보면 속을 해서 그 전원주택지 안에 전부 다 배관돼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는 건데 그 가스통이 내 집 옆에 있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가격이 좀 안 팔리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에 팔아야 되는 거예요. 싸게 팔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십구 퍼센트에 사야지 이거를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올려서 써서 낙찰 받아봐야 돈 남는 거 없다는 얘기. 그러니까 사십구 퍼센트에 그냥 나 혼자 들어가서 단독 응찰로 한다고 했을 때 한 삼, 사천 올려서 팔고 빠져나온다. 이렇게 생각하고 만약에 다른 사람이 더 높게 써서 나 낙찰 못 받는다. 아, 그럼 나는 안 받는 게 더 좋다. 낙찰 못 받는 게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그걸 놓쳤다고 아쉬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낙찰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